행복한 아침입니다. 9월 3일 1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그들이 자기 칼로 땅을 얻어 차지함이 아니요 주께서 그들을 기뻐하신 까닭이니이다. 시편 44편 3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 기뻐하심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얼마 전 미국에서 아들 내외와 10여일을 함께 지낸 적이 있었습니다. 저는 아들과 결혼해준 미국인 며느리가 참 예뻤습니다. 미국에서 정착하고 싶어 했던 아들의 인생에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줄 것이기 때문에 모든 것이 다 좋았습니다. 그러나 함께 여러 날을 지내다 보니 다 예쁘지는 않았습니다. 단점도 보이고 저희 부부와 잘 맞지 않는 것도 보였습니다. 그런데도 모든 것이 용납되고 이해하고 사랑할 수 있었던 것은 아들 내외가 행복하게 지내는 모습이 저를 기쁘게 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용납하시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기뻐하셨기 때문입니다. 기뻐하심은 아기를 낳고 키우는 부모의 마음이고 자녀들의 모습을 바라보며 흐뭇해하는 마음입니다.